밤하늘의 은하수들 인등이 잘 보이는데, 오늘 저쪽 멀리 산이 좀 뿌예 그렇고, 이제 행사를 안 하니까 이제 뭐 통제하는 이런 것도 없네요. 사람들이 다 철수해버리고 평상시에는 차량이 못 들어가는데, 저 앞에 이제 사과 모형의 이제 포토존, 포토존에 이래가지고 풍차, 저 바람개비로 어, 사진을 찍으면은 어, 모양이 나겠죠.
내 냉정이 등을 돌린 그 사람 지우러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이렇게 어, 하늘이 맑으면은 어, 배경이 참 좋게 나오겠는데, 지금 좀 뿌해가지고 조금 더 있으면은 이제 어, 서리가 좀 제대로 내려오고 하면은 이제 각도에 따라서 그죠, 풍차의 모양이 다 바뀌죠. 바람개비의 모양이 다 바뀌죠. 아, 여기는 이제 나머지 여섯 개는 저쪽으로 다 몰려가 있는데요. 저 위에 전망대 같이 저렇게 계단으로 해가지고는 요번에 어, 아스타, 아스타 국화 축제 할 때 어, 설치한 건데요. 그때 못 올라가 했었는데, 어, 좀 더 높이 올라와서 거창 시내 에, 야경도 볼 수 있고, 또 사진을 찍으면 좀 모양이 좀 나오겠죠. 어, 그런 형태도 있고, 또 여기도 또 사진 찍는 포토존입니다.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사진 찍는 포토존인데, 어, 어떤 저 뒤에 보이는 바람개비를 이제 저 속에 틀 안에 이어가지고 이렇게 찍으면은 운치 있게끔 나오겠죠. 지금 아스타 저 보라색 꽃은 지금 거진 다 졌네요. 지금 다, 다 말라가지고, 말라가지고 이제 크게 볼 틈이 없습니다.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여기 밤하늘이 이렇게 맑으면은, 그죠? 별, 별들이 초롱초롱하게 보이겠죠. 저 너머에 이제 억새, 예, 억새가 이제 있죠. 억새. 근데 이 난간에도 이렇게 밑에 조명을 좀 이렇게 켜주면은, 어, 사진빨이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어, 조금 안타깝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저거는. 저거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잘하고 조금 부족한 그런 경우입니다. 감악산 별 여행. 마무리, 끝마무리를 잘해야 모든 거는 아름다운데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축제를 안 하니까, 어, 조명을 안 켤 수도 있어요. 그전에 조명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저 하늘에 지금 별이 하나 보이는데, 아, 조명이 다 들어왔습니다. 제가 뭐라고 하니까 바로 방금 조명이 들어왔습니다. 역시, 어, 말을 한마디 하니까, 어, 관계자가 이 방송을 보고, 어, 아마 알아서 틀은 것 같습니다. 그죠? 저렇게 조명이 있-, 있는가 없는가 하고는 많이 차이가 나죠. 역시 거창 공무원들은, 어, 제 얘기를 경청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이왕 사는 내 인생 즐겨나보자. 늙어지면 또 노나니 미련도 없이 제 갈 길 가는 세월을 무엇하러 쳐다보려나. 돈도 쓰고 사랑도 하고
저 아래에는 자, 어, 우리 집이, 우리 집이 보입니다. 우리 집이.
자, 우리 동네가 저 아래에 있습니다. 바위에는 어, 꽃 and 어, 별 여행이라고 이렇게 써붙여놨습니다.
그 욕심 더해가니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그곳으로
어머니 꿈속 같은 그곳
돌아가려나.
손영주 뺑덕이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여기는 거창 감악산입니다. 어, 저희 집이 내려다 보이는 감악산입니다.
어머니 꿈속 같은 그곳
손영주 뺑덕이님 감사드립니다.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추억을 떠올리며 소주 한잔 하자꾸나. 눈물나게 그리웠구나.
빙글 돌아 힘들게 달려왔는데 하나 둘 내 곁을 떠나 외로워서 못 살겠다. 냇가에서 고기 잡던 고물리개 친구들아.